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와. 와. 데시벨 미쳤다.
스나 반동 조절.
아, 스나. 잠깐만요. 잠깐, 어떡하지? 깜짝이야. 그 뭐라 부르 슈퍼 점프 할 수 있어요.
슈퍼 점프요?
네.
오. 2단 점프는 거의 테일즈런너고요.
왜, 아, 내 심장. 아.
지금 10,000원 후원하면 엄청 놀라겠지.
1인칭 아니구나.
네임
있다.
뭐가?
없네.
미안해요. 깜짝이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아요, 저는.
왜요?
여러분, 운빨 게임 시작!
미안. 깜짝이야. 너무해. 깜짝아.
어? 뭐야?
뭐지?
뭐야?
뭐야?
사람 있나?
깜짝이야. 있어요?
없어. 이거 5탄 또 많네. 5탄 들고. 왜?
아니야. 두 스쿼드. 뭐야 이건?
깜짝이야. 저 너무 무서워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저 진짜 무섭거든요.
왜 안 돼요?
나만 믿으라고.
내가 더 늦게 했는데.
아, 확실히 누가 오더를 해주니까.
에렌님 뒤로 와요.
네.
아, 깜짝이야.
엠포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 내가 오토바이 바로 어떻게? 야, 내려.
에?
손잡이 하나 남아요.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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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이러면서요.
오, 깜짝이야. 왜, 뭐?
아이, 뭐야?
짜증나게 하지 마.
석공이에요, 저.
터졌습니다. 그때 비명이 터졌습니다.
3, 쪼그려 앉아있는 줄 알았어?
아, 깜짝이야. 왜?
깜짝이야.
뭐야? 에렌님 뒤에, 에렌님 뒤에!
오, 사배우 개꿀이잖아.
어우, 깜짝이야.
역대급이다.
약간 강박관념 같지 않아요? 이상해, 쟤. 어, 뭐야, 왜?
벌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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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와주러 가야 돼.
안 돼! 살려! 빨리 빌어요, 빌어요!
예.
나가가지고 밥 한 끼 먹을 수 있는 그런.
깜짝이야! 빨리 저기 주세요. 빨리요, 제발요. 생일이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축포였어요.
깜짝이야! 놀래라! 깜짝이야, 친구야. 나 지금 1인칭 됐어. 1인칭, 1인칭, 1인칭. 어떡하면 좋아요? 님들 1인칭 어떻게
나쁜 놈이네, 그거. 누구냐?
그니까요.
나한테 좀 줘봐라.
깜짝이야! 놀래라! 사람이 떠요. <laughs> 여러분, 저희 등 대고 서가지고 서로 보는 방향만 쏘는 거 어때요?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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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잠깐만요! 잡아주세요!
여기서 카구팔은
이거 박사님이죠? 제 머리 위에.
아니요?
네?
와. 와. 괜찮아? 나 방금, 뭐야, 공포영화야? 공포영화 아니야, 방금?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저 진짜 놀랐는데. 세 분 이제 익숙해가지고, 그냥 아무렇지 대화.
이미 에렌님이랑 할 때 되면은 다 준비해놔야 돼요.
그러느니 함.
아무렇지 않게 대화하는데, 그게 너무.
One night two night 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
그게 너무 웃겨.
뭐 소리 질렀어? 나 소리 지른 것도 몰랐어.
몰라, 그냥 몰라, 작게 말하시던데.
이거를
이제 귀에서 뭔가 흐르는 거 같으니 자러 가야겠네요. 에바.
아니, 소리 지른 거 인지도 안 돼.
몰라, 몰라. 나 고막 이상한가 봐, 이제.
아. 나 그래도 그건 아는데. 땅끝마을 해남은 어디 있는지 아는데.
어디 있는데요?
여기 끝에, 여기 이쪽. 여기 마우스 있는 쪽. 아님?
아 이젠 뭐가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해남이 어디라고요?
인천 옆이요.